자, 국산 준대형 세단 중에 육 기통 들어갈 거면 그래도 삼 점 영 엔진 가야 되잖아요. 그랜저나 k7 전부 다 삼 점 영 엔진 가야지 육 기통이고 이 점 사 엔진은 사 기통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 차량은 이천 씨씨대의 배기량을 갖고 있음에도 육 기통 엔진을 갖고 있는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르노의 올뉴 에스엠 세븐입니다. 이 에스엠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엔진과 삼 점 오 엔진이 있는데요. 두 엔진 다 육 기통 엔진이에요. 그리고 이 점 오 엔진, 삼 점 오 엔진 다 브이큐 엔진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브이큐 엔진 같은 경우에는 세계 육 대 엔진에 들어가는 녀석이에요. 정숙하고 내구성 좋은 녀석으로 굉장히 유명한 엔진이고 일본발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제가 오늘 흰색 차량의 올뉴 에스엠 세븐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제가 에스엠 세븐을 볼 때 정말 중요시하는 옵션이 하나 있어요. 바로 바이제논 헤드램프입니다. 이 헤드라이트 약간 검정색 빛을 띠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이게 바이제논 헤드램프가 들어가는 건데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라이트가 휙휙휙 돌아가는 이런 게 바이제논 헤드램프입니다. 핸들을 돌리면 핸들 돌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 말고 조금 낮은 에스이 등급에 들어가는 헤드라이트 이렇게 흰색 빛을 띠고 있죠. 얘는 할로겐 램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바이제논 헤드램프가 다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흰 색깔이 아니라 백진주 색깔이에요. 백진주 색깔이기 때문에 애초에 출고가부터 금액을 더 주고 나오는 녀석이고 중고차로 사실 때도 그렇지만 파실 때도 금액을 더 받을 수 있는 색깔이 이 올뉴 에스엠 세븐에서 백진주 색깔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올뉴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엘이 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일월에 등록한 십이 년형 모델이에요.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달린 차량으로 엔진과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을 전달 드릴 거고요. 아쉽게도 뒤에 트렁크 교환과 리어 패널 판금 이력으로 금액을 꽉 잡고 나왔어요. 제가 여기까지만 이제 사고 얘기 전까지만 했을 때 금액대가 아 그래도 한 오백만 원 초반은 걸리겠다. 이 색깔의 바이제논의 엘이 등급까지도 있으니까. 자, 리어 패널 하나 때문에 여러분 백만 원이 감가됐습니다. 자, 이 차량의 금액 사백십구만 원, 사백이십만 원에 전달 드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편집자분은 이 영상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이 바이제논 헤드램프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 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휘리릭 휘리릭 돌아가는 라이트를 갖고 있습니다. 핸들 돌리면은 이렇게 라이트도 돌아가는 방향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앞쪽에 전면부의 그릴 깔끔합니다. 앞 범퍼 라인도 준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 이 헤드라이트가 저는 저도 이것 때문에 에스엠 세븐을 탔었거든요. 이건 시동 걸 때 그 간지, 간지라고 해야죠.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휠 컨디션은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깔끔하네요. 확실히 백진주 색깔이 이쁘긴 이뻐요. 여기 문콕 때문에 붓칠해 놓은 흔적 보여주고 있고요. 문 여는 쪽에는 약간의 문콕 정도는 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선 바이저 다 순정으로 달아놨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뒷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지만 이 에스엠 세븐 뒤쪽에 리어 패널과 트렁크 교환 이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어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포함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 쪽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면은 머플러가 두 발, 두 발 이렇게 총 네 발이 달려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일반적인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랑 틀리게 좀 듀얼 머플러로 빠져나와 있어서 벤츠의 에이엠지를 좀 생각나게 하는 그런 머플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트렁크 매트까지도 좀 깔아놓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원래 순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까지만 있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시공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사이드 시 쪽에 약간의 문콕 때문에 이런 상처 보여주고 있고요. 와, 전반적으로 정말 준수하네요. 이쪽 사이드 실에는 붓칠 처리해 놓은 모습. 그러니까 외판부는 정말 상태 좋아요. 그리고 색깔이 진짜 이뻐요. 이거는 보신 분들은 일반적인 저런 흰색 차량들과는 좀 틀리게 정말 고급스러운 백진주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에스엠 세븐 같은 경우에는 동급인 그랜저 k7 중에서 전장이 가장 긴 녀석이에요. 모르셨죠? 준대형 차량 중에 그랜저랑 케이 세븐이 원래 압도적으로 뭐 높으니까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전장만큼은 정말로 긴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까지도 충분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armrest 공간, 오디오 컨트롤러 있죠. 이 차량 리어 커튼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리어 커튼은 이따가 제가 일 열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과 이 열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다. 그럼 컵홀더는 어디 있어? 컵홀더는 이쪽에 위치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열 컨디션, 전반적인 컨디션 저랑 같이 보셨고요. 옵션이 또 좋은 게 저는 에스엠 세븐에서 이렇게 윈도우 커튼 들어가는 건 또 처음 봅니다. 이렇게 윈도우 커튼까지도 준비가 되어져 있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스마트키는 이렇게 카드 형식의 스마트키 나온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게 또 좋은 점이 허창현 팀장도 그렇고 저도 옛날에 이 에스엠 세븐 탈 때 카드 지갑이 있어요. 카드 지갑을 쏙 넣어놓고 다니면은 핸드폰이랑 지갑만 들고 다니면 돼요. 현대기아차는 핸드폰, 차키, 지갑까지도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렇게 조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 자, 브레이크 밟고 시동 걸어 볼게요. 육 기통이니까 엔진 소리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 웅장하게 걸리는 배기량이 이천오백 씨씨인데 육 기통 엔진이기 때문에 또 이 브이큐 엔진의 이, 이 걸리는 웅장함, 그거는 직접 타보셔서 들어보시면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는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전차주분께서 실내는 전부 다 엘이디 등으로 변경해 놨어요. 이 르노 차들이 아쉬운 건 실내 등이 좀 약하다였었는데 실내 등 이렇게 엘이디로 변경해 놓은 모습도 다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도 시트별로 운전석과 조수석은 양옆에 이 열까지도 열선 시트가 있으니까 거진 풀옵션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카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가운데 이 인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디아이에스가 있어요. 디아이에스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비 메뉴 들어가 보셔서 경로 검색, 뭐 사용자 목록, 제가 지금 터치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 디아이에스로 확인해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디아이에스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다면은 터치도 됩니다. 터치도 이렇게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좀 이걸 쓰면서 좀 적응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직접 써봤을 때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뭐 정말 성공하셔서 이 올뉴 에스엠 세븐 타시다가 k7 올라가시고 뭐 제네시스 가시고 케이 나인 가시고 하면은 이 디아이에스는 필수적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연습용으로 한번 써보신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래쪽에 비상등 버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스타트 버튼, 삼성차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시그니처 이렇게 향이 나는 카트리지를 넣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는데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양문정의 가야금, 전유진의 아쟁과 원일 조상.
오디오 역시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인데요. 풀 오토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외기 온도에 맞춰서 이 바람세기 조절되고 있는 모습 보이죠? 지금 에어컨 틀었더니 바로 시원한 바람 바로 나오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네요. 냉매가스 역시도 충분하다라는 거를 미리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어 콘솔 쪽 보여주시면은 뭐 플라스틱 이런 게 아니라 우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수납 공간, 재떨이 공간, 십이 볼트 시거잭, 기어봉 옆으로는 speed limit cruise control, 에스엠 세븐에서 보기 힘든 뒤에 전동 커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이 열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열의 전동 커튼, 그러니까 후석 전동 커튼, 이 열의 윈도우 커튼 많이 못 봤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 차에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렇다는 거는 옵션이 일단 높으니까 선택할 수 있었던 옵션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보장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스포츠 모드 변경 버튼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옆에는 디아이에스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고요. 이쪽에는 이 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일 열과 이 열로 구분이 되어져 있음을 보여드립니다. 핸들에는 우레탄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고요. 이쪽에 이제 버튼 빠지는 올뉴 에스엠 세븐이나 에스엠 세븐 노바가 많은데 이 차량은 높은 등급의 옵션까지도 좋기 때문에 speed limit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고, 그랜저나 케이 세븐에서 볼 수 없는 이런 paddle shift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는 물론 오토 와이퍼, 뒤쪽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까지 핸즈프리 기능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옵션 자체가 워낙 좋아요. 기본적으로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전좌석 열선 시트에 추가 옵션인 이런 리어 전동 커튼, 디아이에스가 다 포함되어 있고, 또 육 기통 모델이라는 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바이제논 헤드램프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지금까지 올뉴 에스엠 세븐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하얀색 램프 있죠? 영상으로 아까도 계속 보여드렸었겠지만 라이트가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램프는 진짜 요즘에 많이 보기 힘들죠. 자, 이 차량 올뉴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엘이 등급에 위치해 있고, 이 차량 이천십이 년 일월 등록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달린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진주 색깔의 이 바이제논 헤드램프 들어가는 올뉴 에스엠 세븐 아래쪽에 총 비용 띄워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